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21장 1절에서 23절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21장 1절에서 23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하신 땅에서 피살된 시체가 들에 엎드러진 것을 발견하고 그 쳐 죽인 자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거든 너희의 장로들과 재판장들은 나가서 그 피살된 곳의 사방에 있는 성읍의 원근을 잴 것이요 그 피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 그 성읍의 장로들이 물이 항상 흐르고 갈지도 않고 씨를 뿌린 일도 없는 골짜기로 그 송아지를 끌고 가서 그 골짜기에서 그 송아지의 목을 꺾을 것이요 레위 자손 제사장들도 그리로 갈지니 그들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사 자기를 섬기게 하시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신 자라 모든 소송과 모든 투쟁이 그들의 말대로 판결될 것이니라. 그 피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모든 장로들은 그 골짜기에서 목을 꺾은 암송아지 위에 손을 씻으며 말하기를 우리의 손이 이 피를 흘리지 아니하였고 우리의 눈이 이것을 보지도 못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속량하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사하시고 무죄한 피를 주의 백성 이스라엘 중에 머물러 두옵소서 하면 그 피 흘린 죄가 사함을 받으리니 너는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여 무죄한 자의 피 흘린 죄를 너희 중에서 제할지니라. 내가 나가서 적군과 싸울 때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심으로 내가 그들을 사로잡은 후에 내가 만일 그 포로 중에 아리따운 여자를 보고 그에게 연연하여 아내를 삼고자 하거든 그를 내 집으로 데려갈 것이요 그는 그 머리를 밀고 손톱을 베고 또 포로의 의복을 벗고 내 집에 살며 그 부모를 위하여 한 달 동안 애곡한 후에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의 남편이 되고 그는 내 아내가 될 것이요 그 후에 내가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거든 그의 마음대로 가게 하고 결코 돈을 받고 팔지 말지니라. 내가 그를 욕보였은즉 종으로 여기지 말지니라. 어떤 사람이 두 아내를 두었는데 하나는 사랑을 받고 하나는 미움을 받다가 그 사랑을 받는 자와 미움을 받는 자가 둘 다 아들을 낳았다 하자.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이 장자이면 자기의 소유를 그의 아들들에게 기업으로 나누는 날에 그 사랑을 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삼아 참 장자 곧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보다 앞세우지 말고 반드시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인정하여 자기의 소유에서 그에게는 두 몫을 줄 것이니 그는 자기의 기력의 시작이라. 장자의 권리가 그에게 있음이니라. 사람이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이 있어 그의 아버지의 말이나 그 어머니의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부모가 징계하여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의 부모가 그를 끌고 성문에 이르러 그 성읍 장로들에게 나아가서 그 성읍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우리의 이 자식은 완악하고 패역하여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고 방탕하며 술에 잠긴 자라 하면 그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같이 네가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리라. 사람이 만일 죽을 죄를 범함으로 네가 그를 죽여 나무 위에 달거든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아멘. 어제 신명기 20장의 말씀은 전쟁에 관한 규정이고 오늘은 기타 규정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이 기타 규정들이 나옵니다. 그 기타 규정들 중에서 이제 죽음에 관련된 규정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 사람이 나와요. 죽인 자를 알지 못하는 피살체라고 하죠. 피살당한 사람. 그리고 아주 짧게 지나가고 있지만 레위 자손 제사장에 대한 이야기도 나옵니다. 그리고 포로로 잡혀온 여인, 그리고 장자, 그 다음에 패역한 아들, 나무에 달려 죽일 정도로 아주 나쁜 놈, 뭐 이런 식의 그 사람들이 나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대할 것인가에 대한 규정을 보내주는데 이 규정들을 한마디로 이렇게 딱 묶으면 존중입니다. 존중받을 만한 사람이 아닐 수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존중하라는 거예요. 먼저 죽인 자를 알 수 없는 살인사건에 관한 규정은 들에서 피살된 시체가 발견된 겁니다. 그러면 가장 가까이 있는 성읍을 먼저 찾고, 왜 가장 가까이 있는 성읍이겠습니까? 그 사람을 보호할 책임, 들에서 죽은 사람을 보호할 책임이 사실 가장 가까이 있는 성읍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아직 부리지도 않았고 멍에를 매보지도 않은 암송아지를 끌어다가 물이 항상 흐르고 갈지도 않고 씨를 뿌린 일도 없는 골짜기에 가서 그 암송아지의 목을 꺾으라 라고 말합니다. 보통 한 생명이 이렇게 죽은 일은 대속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송아지가 대신 죽은 거죠. 생각해 보면 그 책임이 그 가장 가까이 있는 그 성읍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 좀 쉬울 수 있어요. 만약에 우리 주변에서 어떤 그 독거노인이나 굉장히 어렵게 사시던 분이 집에서 홀로 돌아가셨어요. 그러면 그 책임이 누구에게 있느냐? 어떻게 보면 가장 가까이 있는 교회에 있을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그 책임을 우리가 어떻게 감당하겠습니까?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처럼 그 송아지의 목을 꺾어서 저희가 죄송합니다 라고 모든 그 성읍의 장로들이 가서 우리가 죄송합니다. 그렇게 그 죽은 자의 피해에 대해서 그러나 우리가 이제 송아지가 대신 죽었으니 우리를 용서해 주십시오. 무죄한 피를 흘린 죄를 주의 백성에게, 그러니까 우리에게 두지 말아달라고 요청하는 것입니다. 정말 그 예식이 힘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한 생명이 죽었기 때문에 힘이 있는 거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지 못한 것에 대한 죄송함을 그렇게 한 생명을 죽여서 하나님께 우리를 용서해달라고 요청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간에 아주 짧게 레위 자손 제사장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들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사 자기를 섬기게 하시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신 자라. 그러니까 축복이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제사장을 통해서 나오도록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제사장 아주 짧게 지나가지만 존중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존중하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뭐 제사장에게 뭐가 있습니까? 그냥 혈통이 제사장이라고 그러면 너무나 쉽게 네가 제사장이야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사람들 사이인데 그게 아니다. 결국 그 사람이 너를 축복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이 그의 축복을 듣고 너희에게 축복을 주실 것이다. 복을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사람이 제사장이다. 존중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세우신 규정을. 그리고 또 하나는 포로로 잡혀온 여인에 대해서입니다. 전쟁에서 포로로 잡혀온 여인입니다. 어제 본문에 보면 가나안 지역, 하나님께 주신 땅을 넘어선 지역을 점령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먼저 화친을 청하고 화친을 그 성이 받아들이면 조금만 받고 받아들이지 않으면 점령해서 남자들을 다 죽여라, 여자를 데려와라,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근데 고대에는 이런 식으로 전쟁 포로가 된 여인을 자신의 노예나 성놀이개로 삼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이건 전쟁이 있는 모든 문화 속에서 다 그렇습니다.
우리나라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도 청나라나 이렇게 침입해서 우리나라 여성들을 잡아갔잖아요. 그래서 그 여성들 돌아왔을 때 그 여성들이 뭐 환향년이다 뭐 이런 식으로 아주 나쁜 표현을 했잖아요. 왜냐하면 외국에 끌려가서 그런 성노리개가 되었기 때문에 그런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법은 달랐습니다. 여자를 그렇게 전쟁에 끌려온 여성을 성적으로 취하려면 아내로 삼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아내는 절대 성적인 놀이개나 노예가 아니라는 거죠. 지금의 시대에도 아내를 정말 인격적으로 대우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아내는 인격적으로 대우할, 그리고 특별히 성적인 관계는 절대 어떤 노예처럼 취급할 그런 대상이 아니고 정말 존중할 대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내는 아내를 삼을 때는 전쟁 중에 죽은 가족을 애도하는 기간을 한 달 주고 충분히 애도할 수 있도록 한 후에 결혼하라 라고 가르쳐주고 있고, 절대 노예처럼 대우하지 말아서, 노예는 사고 파는데 아내는 노예가 아니기 때문에, 아내가 무엇입니까? 나와 함께 하나님의 성삼위 하나님의 그 하나됨을 배워가는 하나된 사람이 아내예요. 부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절대 노예로 대우하지 말고 아내로 여기라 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전리품이 아니고 아내는 인격적으로 대우할 존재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사람이 장자죠. 세 번째 규정은 장자에 관한 규정인데 두 아내가 있습니다. 그런데 남자가 한 아내는 예뻐하고 한 사람은 예뻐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우리 문화는 아니에요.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성경은 원래는 이걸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한 사람에게는 한 사람의 한 아내입니다. 그런데 뭐 문화가 그랬으니까 그렇게 했다고 하면 두 사람에게서 다 아들이 태어났는데 이 아들 뭐라고 할까요? 자기가 예뻐하는 아내의 아들을 장자로 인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재산을 나누는 날에 그 원래 태어난 순서대로 장자의 권리를 인정해 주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만큼 질서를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또 이 부분은 참 어려울 것 같아요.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에 관한 규정입니다. 이 아들이 부모의 말에 순종하지 않고 부모의 징계에도 순종하지 않을 때 성문에 있는 장로들의 그 재판 자리에 데려가서 이 아들이 패역한 아주 말도 듣지 않은 아이입니다. 아들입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돌로 쳐 죽이라는 거예요.
우리 일반적으로 부모의 마음은 아무리 패역한 아들이라 할지라도 내 아들이라고 이렇게 감싸는 것이 부모의 마음인데 이렇게까지 하라고 합니다. 근데 최근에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요즘은 명절 때마다 그런 기사가 나오는데 일부러 더 그런 거겠죠. 그 재산 나눠주지 않는다고 혹은 뭐라고 한다고 부모님을 오히려 역으로 죽인 자녀들에 대한 기사가 이번 전에 명절에도 설 명절에도 여러 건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일이 아마 여러 번이 있는 것 같아요. 꼭 그날만 있겠습니까? 그런데 분명히 그런 어려움이 있죠. 근데 부모는 아마 그렇게는 못할 것 같아요. 그런데 부모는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왜 이럴까? 물론 그렇다고 내 말 안 듣는다고 무조건 끌고 가면 안 되겠죠. 잘 훈육을 해야겠죠. 성경은 아주 심각하게 부모 공경을 가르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도 부모 공경에서 시작합니다. 내가 거룩하게 된다라고 말하는 것도, 우린 거룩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는 내가 마치 좀 더 다른 경건한 사람이 된 것, 이런 것들을 거룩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성경은 거룩은 하나님의 특성이고 하나님을 닮은 것인데, 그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라고 말씀하시면서 첫 번째 하신 말씀이 내 부모를 공경하라예요. 그리고 안식일을 기억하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공경하는 안식일을 지키는 일조차도 부모를 공경하는 일보다 먼저 하지 않더라고요. 물론 그렇다고 그게 우선순위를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지만 안식일을 잘 지켜야 되지만, 그러니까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데 안식일을 잘 지키고 제물을 잘 지키고 십일조를 잘 드린다고 해서 내가 거룩하다, 하나님을 잘 섬겼다, 이건 가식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 본문에는 추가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이 정도 된 아들이면 나이가 들어 장성하고 힘이 생긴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아들이 힘이 생겼다고. 반대로 아버지나 어머니는 연로하여 힘이 없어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들이 자기 컸다고 아버지 무시하는 거예요. 어머니 무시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런 일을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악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부모를 공경할 줄 모르는 것. 가장 기본적으로 사람에 대한 존중이 없는 겁니다. 그것이 악입니다. 그래서 그런 악을 제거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심지어 이런 존중은 죽을 만한 죄를 범함으로 나무에 달아 죽인 사람도 있어요. 나무에 달아 죽였다라고 하는 것은 모든 사람에게 보여야 되는 죽음이거든요. 그만큼 나쁜 사람이라는 겁니다. 중범죄자예요. 누가 봐도 저 사람은 죽기에 합당한, 잘 죽었어 라고 말하는 사람이지만 그렇게 해서 나무에 달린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그 사람을 밤새도록 그 나무에 걸어두지 말아라, 메어두지 말아라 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죽음은 아무리 나쁜 사람이어도 함부로 대하지 않고 존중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주신 땅을 더럽히지 않는 일이다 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도 그렇지만 전쟁은 참 잔인합니다. 특히 고대의 전쟁은 정말 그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죽은 사람도 비참하고 살아남은 사람도 비참합니다. 최근에 나오는 그 고대 전쟁에 관한 영화나 드라마들은 워낙 묘사가 적나라해서 차마 눈을 뜨고 볼 수 없을 정도입니다. 전리품을 얻으려고 노예를 얻으려고 전쟁을 합니다. 하나님은 그런데 절대 그런 전쟁을 생명에 대한 존중이 없는 무조건적인 욕심을 추구하는 전쟁을 지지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전쟁에 나가서 사람을 죽이기 시작하면 사람 죽이는 것이 유희가 되는 것 같아요. 어제도 그런 기사가 있더라고요. 읽어보진 않았지만 제목에 이스라엘이 가자 지구에 있는 어린이들을 표적으로 장난삼아 표적 조준해서 이렇게 죽이고 있다. 그런 기사가 있더라고요. 정말 사람에 대한 존중이 없는 거예요. 아무리 적이라 할지라도. 성경이 가르쳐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은 그렇다 할지라도 너희는 그렇지 말아라 해요. 그런데 우리의 마음은 뭡니까? 왜 우리만 그래야 됩니까? 다른 사람 다 하는데. 우리도 그렇게 이야기한다라는 거죠. 그건 존중이 없는 거예요. 사람이 언제 존중을 잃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보통 그런 경우에요. 그 사람 죽을 만했다. 아니면 여성 같은 경우 내가 전쟁에서 전리품으로 내가 잡아온 사람이다. 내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 우리 사회는 뭡니까? 이념의 문제가 있어요. 우리와 이념이 다르면 당연히 죽여도 되고 그들의 죽음은 계속 비난받아야 되고 계속 전시해야 되는 그런 것처럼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 어떤 죽음도 또 어떤 사람도 존중받지 못할 사람은 없다라는 겁니다. 모든 생명은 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그 사람들이 이 땅에 태어나시면서 얼마나 기뻐하셨겠습니까? 다만 인간의 문화가 너무나 악해서 그 하나님 기뻐하신 생명을 그렇게 왜곡하고 죽이고 못 살게 하고 그런 것이 잘못된 거죠. 그래서 다른 사람 다 그렇게 해도 너희는 그렇게 하지 말아라. 그런 존중을 가르쳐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당시에 사람 대우 받지 못하던 어린아이들, 여자들도 존중하셨습니다. 사회적 계급이 낮아도 존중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외국인도 존중하셨습니다. 외국인이라고 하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당시에는 타 종교인입니다. 모든 사람은 자기의 종교가 있었기 때문에 타 종교인이었고 외국인 노동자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사실은 타 종교인도 존중할 필요가 있는 거죠.
물론 그들의 신을 우상이라고 한다고 해서 그들을 무시해도 된다는 것이 아니고, 그들의 신은 배격하지만 사람에 대한 존중은 우리가 그 존중은 잊으면 안 됩니다. 심지어 예수님은 창녀도 존중하신 거예요. 우리는 당연히 존중할 필요 없다 그렇게 생각하고 더럽다라고 말하지만 그게 아니라는 거죠. 생명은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승자라고 생각하고 힘이 있다고 생각하고 내가 거룩하다고 생각하고 나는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다른 사람에 대한 존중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복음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다른 사람이 죄인이 아니고 내가 죄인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리고 나 같은 죄인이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용납받았다라고 가르쳐줍니다. 나 같은 죄인도 용납받았는데 여러분, 어떤 사람을 우리가 용납하지 않고 그 사람을 존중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특히 현대사회에서는 우리가 복음을 더 잘 전하기 위해서라도 우리의 관용을 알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여러분, 사람에 대한 존중을 잃지 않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기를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계속해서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제 더 본격적으로 아주 치열한 선거 국면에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서로 상대방에 대한 그런 존중을 잃지 않는 그런 선거 문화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사회가 될 수 있도록 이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계속해서 이번 주에 있을 교인 총회를 위해서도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는 그런 교인 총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